어. 아, 럭키드로우를 봐버렸어. 이게 뭐야. 너무 존재감 없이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번 앨범 너무 예뻐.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앨범 먼저 뜯고 그 다음에 럭키드로우 같이 뜯는 걸로 합시다. 저는 애플뮤직 예약, 애플뮤직에서 예판 한, 예판 특전으로 구매를 했고, 이렇게 두 가지의 앨범이 왔습니다. 이렇게. 역시 앨범은 이 구도로 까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서 이 구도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off 버전이고요. 이게 on 버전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번 앨범 진짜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On 버전 먼저 까기 전에 럭키드로우를 확인을 할까요? 앨범 먼저 뜯고 그 다음에 럭키드로우 같이 뜯는 걸로 합시다. 아까 왔던 럭키드로우와 예판 포카가 함께 들어있는 건데 명준 오빠는 이미 보이니까 이게 십, 럭키드로우는 십팔 종 랜덤이고 예판은 육 종 랜덤이에요. 이렇게 들어있는 게, 어, 아, 이게 한 장은 럭키드로우, 두 장은 럭키드로우, 두 장은 예판 특전일 거예요. 제가 두 장을 시켰기 때문에 그 보였던 것부터 명준 오빠, 제발. 산하 오빠, 오 예쁘다. 진 오빠, 제발. 명준 오빠네요. 오늘도 없는 빈 오빠와 함께 마저 앨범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와줬으면 좋겠어. 온 버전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무광 재질이고요. 이거 손자국 엄청 남는 그런 재질. 짠! 열자마자 이끼 있는 건가 이거? 이거 맞는 건가? 진호 오빠입니다. 진호 오빠를 잘 뽑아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포토북이 있고, 어, 이 안에 헉! <laughs> 이거 가사집인데 이거 누가 봐도 문빈 뒤통수잖아요. 어, 미친, 개 잘생겼어. 근데 이것도 버전 여러 가지 있는 거 아시죠? 아, 나 진짜 열받는데 너무 예쁘다 진짜. 하, 너무 예쁘다 진짜로. 안에도 슬쩍 볼게요. 어, 엽서. 엽서도 랜덤이거든요. 이름 안 적혀있다. 이따 깔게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이것도 이따 까고. 어? 아, 이건 제가 한번 교환 문의를 넣어볼게요. 이건 좀 심한데? 교환 문의를 넣어보고, 여기도 가리고. 어, 단체도 있나봐요. 헐. 헐. 뭐야? 나 오늘 뽑기 운 되게 좋다. 와, 가사집은 빈오빠랑 단체예요. 어, 이거 좋은데? 아, 스티커 너무 귀엽다. 아, 스티커 너무 예쁘다. 엽서 또 빼놓고. 아, 자켓은 모르겠는데 이번에 뮤비랑 곡 스타일이 너무 제 스타일이라가지고 이게 너무 예쁘다. 이번에 유일하게 뭔가 마음에 드는 그런 느낌이고, 여기 있는 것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슬쩍 보이는 이 핑크 은오빠인 것 같거든요? 이것부터 볼게요. 제발. 제발. <gasps> 너무 예쁜데? 미쳤는데 이거? 와, 아, 이 빈오빠 진짜 예쁘겠다. 이거는 양도를 구해보도록 할 거예요. 교환하고 일단 엽서 먼저 볼까요? 온 먼저 보는 게 낫겠죠? 헉, 산하 오빠. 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진호 오빠. 진호 오빠는 저한테 항상 빠지지 않고 등장을 해요. 그리고 오늘도 없는 최애. 여기 이거 슬쩍 보이는 은호 오빠인 것 같아 보여. 어, 포카 두 장이지? 헉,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뒤는 아, 포카 디자인도 너무 귀엽다. <gasps> 상은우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와, 미쳤는데? 이거는 on 버전입니다. 이게 off 버전이고. 아, 뒤로 뒤로. 어? 똑같은 라인이다. 이거는 이렇게 라인이 다른데, 그러니까 멤버가 다를 거거든요. 명준 오빠. 아, 요즘 명준, 오늘 명준 오빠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제발. 산호 오빠. 어, 너무 예쁘다. 어, 앨범깡 또 하고 싶어졌어요. 어떡해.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총 모아서 다시 찍을 거니까요. 그것까지 보고 가주세요. 안녕.